제가 삼정 케이피엠지를 선택한 이유는
당연히 높은 업무 품질과 쾌적한 근무 환경 아니에요? 어, 아마추어도 아니고 뭐 그런 걸 물어봐요.
성장하는 조직이 구성원에게도 많은 발전의 기회를 주기 때문입니다.
서로 존중하는 조직 문화 때문입니다.
Work hard, play hard입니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둘도 없는 친구랄까?
소통이 활발하고 유연한 분위기를 가진 삼정 케이피엠지에서 여러분의 커리어를 시작하세요.
성장하고 싶은 사람 들어와 들어와!
여러분은 어떤 회사에서 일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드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온라인 채용 설명회로 찾아뵙게 된 채용 담당자 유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온라인 채용 설명회에서는 삼정 케이피엠지 핵심 제도에 대해 설명드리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채용 절차에 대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현업 파트너와 함께 삼정 케이피엠지만의 특별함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삼정 케이피엠지 아이스본부 박성배 전무입니다. 지금부터 삼정 케이피엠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삼정 케이피엠지는 자산규모 오십 대 기업 회계감사 마켓 쉐어 일 위로 이천십구 년 회계연도에는 오천칠백억 원의 매출을 달성해서 전년 대비 매출액 십구 퍼센트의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견실한 성장을 바탕으로 삼정 케이피엠지는 삼 년 연속 케이피엠지 글로벌 보드 컨트리 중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삼정 케이피엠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삼정 케이피엠지는 주요 산업 및 서비스별로 크게 Audit, Tax, Deal Advisory, 그리고 Consulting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udit은 산업별 전문화 조직으로 운영되고 각각의 분야에서 고품질의 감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Tax는 국제적인 시각과 전략적 차원에서 세무진단 및 세무자문 등 tax 관련 총괄 자문을 제공합니다. Deal Advisory는 엠 앤 에이, 구조조정 등의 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과 발전을 지원하고 있고, Consulting 부문은 경영전략, 프로세스 개선, 아이티 Consulting 등의 Consulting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산업 및 서비스별로 공인회계사를 포함한 삼천칠백여 명의 다양한 전문가들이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으실 감사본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각 산업의 대표 기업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감사본부는 총 다섯 개 산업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먼저 비앤에프 본부는 금융지주, 은행, 보험, 카드, 증권회사 등 금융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씨엠본부는 소비재와 유통산업 고객을 대상으로 회계감사 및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스본부는 전자정보통신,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고객에게 산업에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아이엠본부는 자동차 및 제조업, 아이지에이치본부는 건설, 운송 등 인프라스트럭처 산업과 정부 및 공공기관, 교육, 의료산업에 대한 감사를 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알엠본부는 아이티 Audit 전문 부서로 국내 유일의 아이티 전문가들과 회계사들의 융합 조직입니다. 다음은 삼정 케이피엠지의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인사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정 케이피엠지에 입사하게 되면 삼 년간 Junior 집중 육성 프로그램에 따라 교육을 이수하게 됩니다. 일 년차부터 삼 년차까지 각 연차에 맞춘 체계적인 집합교육, 온라인 교육 등을 통해 여러분들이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삼 년간의 Junior 교육 과정을 우수한 성적으로 이수한 회계사에게는 법인 대표가 주관하는 시상의 영예와 함께 해외 연수 기회까지 제공합니다. 삼정 케이피엠지는 여러분들이 다양한 경력 개발을 경험할 수 있도록 New Challenge 프로그램 엔씨피라는 본부 이동 제도를 매년 일 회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진행한 모집에서는 약 사십여 명이 기존 본부에서 희망 본부로 이동하였습니다. 본인의 적성에 맞는 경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삼정 케이피엠지에서 여러분들이 전문가로 계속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드릴 부분은 해외 파견 제도입니다. 현재 전 세계 십육 개국 이십삼 개 케이피엠지 오피스에서 삼십여 명이 파견 근무를 하고 있으며 미국, 동유럽군 국가를 비롯해 가까운 아시아권에서 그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다양한 글로벌 전문가들이 있는 삼정 케이피엠지에서 여러분도 전문가로 함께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삼정 케이피엠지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드렸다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조직 문화와 근무 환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정 케이피엠지의 가장 대표적인 benefit 프로그램으로는 Beautiful Life in 삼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직원들의 워라밸을 위해 퇴근 후 문화생활을 누리고 자기개발을 할 수 있도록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복리후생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복리후생비 외에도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가족 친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평소 부모님께 잘 표현하지 못했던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 특별한 기념일에는 리무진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료들과 소통을 위한 식사 모임을 지원하는 삼삼오오 프로그램도 있으며 여러 가지 취미 활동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사내 동호회 또한 활성화되어 있어 회사에서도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삼정KPMG 소속의 임직원이라면 누구든지 전문 심리상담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심리건강 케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행복한 일터를 추구하는 삼정 케이피엠지의 모습이 느껴지시나요? 행복한 일터라면 당연히 근무 환경 또한 스마트해야겠죠? 그럼 지금부터 삼정 케이피엠지의 근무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삼정 케이피엠지는 Work hard, play hard에 가장 부합하는 근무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법인의 공동근로자 대표들과 유연근로제도 도입에 합의하여 유연한 출퇴근 시간을 기반으로 전문가들이 프로페셔널한 책임감을 갖고 근무하고 있으며 충분한 휴식과 금전 보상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임직원들이 창의적이고 스마트한 업무 공간에서 자유로운 사고를 가지고 협업할 수 있는 스마트 오피스를 오픈하였습니다. 일 인 집중 업무 공간인 쉘터 존, 도서관과 같이 따뜻한 톤으로 구성된 라이브러리 존이 마련되었으며 카페 같은 분위기의 테라스 존도 있고 재충전을 위한 리클라이너가 설치된 리프레시 존 등의 스마트한 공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제도와 스마트한 근무 환경을 기반으로 행복한 일터가 되기 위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정 케이피엠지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임직원들의 봉사 참여와 법인 기부를 통하여 주기적으로 나눔의 정신을 실현하고 있고, 업계 최초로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사업장인 파란행복을 설립하여 장애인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불어 사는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보니 제가 다니고 있는 삼정 케이피엠지를 선택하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비 회계사님들이 궁금해하실 올해 입사 지원 방법과 채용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분야는 Audit, Tax, Deal Advisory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 한 개의 서비스 부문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선택하신 서비스 부문에서 산업군과 업무별로 추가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세 개까지 중복 선택이 가능합니다.
입사 지원서는 반드시 기간 내에 접수해 주셔야 하며 보이시는 일정과 같이 사전 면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최종 합격자는 예비 소집 후 구월 또는 십이월에 삼정 케이피엠지에 입사하게 됩니다. 지원 자격, 전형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삼정KPMG 커리어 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보다 인재를 소중하게 여기고 건강한 성장을 하는 행복한 일터, 삼정 케이피엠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삼정 케이피엠지에서 전문가로 함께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성공하고 싶니? 야, 야, 너도 입사할 수 있어.
야, 너도 입사할 수 있어.